네, 또 저희가 뭐 배웁니다.
뭐 배워요?
예. 아니 요즘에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 게 싸공이가 콘서트 한 번 한다며.
무슨 뉴비페라고.
너 공연 그러면은 뭐야, 그 래퍼로서 처음 해보는 거야? <laughs> 어떻게, 야, 긴장되겠다.
<laughs> 아, 근데 너무 공연한 지가 오래돼서 진짜 처음 하는 기분이 좀.
야, 우리 집 와서 한번 공연 좀 해줘.
<laughs> 아, 근데 5만 원만 주면 해요, 저는.
아, 나도 할게. 나도 3만 원에 할게, 그럼.
네. 이발값만 주세요, 저.
알았어.
<laughs> 이발값 받고 할게요.
야, 그러면은 서로 이런 거 있으면 하자고.
네, 알겠어요.
뮤직 비치 페스티벌.
네.
그거를 어디서 봐야 되는 거예요?
네, 여기 이제 자막으로 이렇게 갈 거예요.
아, 저희 그 못 배운 놈들에서 봤던 그 뱃사공의 180도 다른 무대 위의 모습 좀 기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응.
어차피 뭐 제시, 싸이, 뭐 박정현 씨 앞에 나오는 그냥 사전 MC 느낌일 건데.
<laughs> MC 딩동 정도로 보시면 돼요.
<laughs>
오늘은 리코더를 배워보겠습니다.
아, 그럼 소개 좀 일단 해주시죠.
음악 프로듀서 박문치입니다.
네, 아유, 뭐 문치 씨 같은 경우는 워낙에나.
네이버 온스테이지.
온스테이지.
거기서 그 기린 형이랑 여자분들이랑 불렀던 그 노래 뭐죠?
네, 네. 널 좋아하고 있어.
아, 그거를 듣고 제가 뻑가갖고, 그리고 중간에 뭐 있잖아요, 안무랑.
오. I love you, girl.
그 기분이 진짜 저 어릴 적으로 돌아간 줄 알았어요.
뭐 이런 거야.
오, 맞아요.
예.
아, 진짜 안.
진짜 아시네요?
모르는데 안다고 하는 뭐 삼류들이랑 다릅니다.
오, <laughs> 역시 인류.
넓어요. 예, 그럼요.
네.
원래 그럼 주전공이 그러면은
네, 저는 작곡 전공.
그러니까 근데 이 리코더는 뭐예요?
리코더 그냥 취미생활 겸 부전공 같은 것인데 제가 초등학교 때 좀 열심히 불었어요, 리코더를.
부전공이에요? 그래, 저희를 솔직히 가르칠 만한 실력이 되시는 거예요?
배울 거 소재가 떨어진 거 아니에요, 지금 보니까.
그러니까 이게 리코더를 배운다는 게,
아유,
<laughs>
아, 우리도 어렸을 때 당연히 삘릴릴리 몇 번 했었지.
예.
아, 삘릴릴리보다는 잘 불어요.
그래요?
한번 그러면 한번 일단은 저희가 용납이 되는지.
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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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개구리 왕눈이 수준이 아니네?
예.
그 이상이네요?
예,
제가 리코더 합주단이라고 그걸 좀 열심히 했어요.
아, 그래요?
예. 이게 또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원래 우리가 초등학교 때 부는 소프라노, 예.
이거죠? 이게 그, 예, 소프라노.
그리고 이제 이거보다 조그만 소프라니노,
예.
오,
알토.
소리 한 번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? 이게 딱 그거네. 뱀 나오는 소리.
<laughs> 근데 리코더가 이렇게 많으시면 침통 같은 거 따로 들고 다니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한 바가지씩 나올 것 같은데 침이.
침 컨트롤 잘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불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이게 제일 편해요. 이렇게.
마셔요?
아.
예.
다시 마셔요?
예, 어차피 제 거니까.
아,
우리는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바닥에 털고 막 이랬던 걸로 기억하는데.
예, 예. 예, 그러면은 이제 옆에 사람한테 침이 튈 수가 있어요.
예,
아, 그죠, 그죠, 그죠.
예.
예. 또 뭐가 또 있어요?
네.
테너 제일 큰 거. 와.
이렇게 큰 리코더가 있습니다.
와. 근데 이 정도로 리코더를 다루시는데 음악에서는 이거 퍼포먼스 한 번도 안 보여주시지 않았어요?
네.
아끼고 있는 건가요?
네.
아, 진짜?
진짜?
아니요, 아니요.
아, 근데 왜 여기서 불어요? <laughs> 아, 그래요?
<laughs> 아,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. 예. 테너도 들어보시면은
오, 오.
만다다씨 눈은 왜 감으시는 거예요, 계속?
네.
집중.
아, 그래요?
예.
리코더 불 때는 그럼 누가 지갑 훔쳐가도 모르시겠네요.
예, 예.
<laughs>
제가 가르쳐 드리기 전에 두 분의 실력을 좀 검증해 봐야 될 것
아예 할 줄 모르는데?
이게 검증이 할 만한 게 되나?
같아요.
그런 수준이 아닌데?
<laughs> 네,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
아, 이거 어렵네.
제가 한번 해볼까요?
오.
다 열어야 될 때 이렇게 들어야 되나요?
아니요, 다 여는 건 없어요. <laughs> 도 할 때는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구멍. 예, 맞아요. 그거.
근데 약간 이게 보니까 멋있게 불 수는 없네. 막 뭔가 아, 그러니까
멋있게 부르려면은 약간 이렇게 부르면 멋있죠.
플룻으로 한 사람은 있는데.
아, 아예.
<laughs> 이런 건 어때요? <laughs> 경멸하는 표정 봤지 지금?
<laughs> 일단 기본을 배워볼까요, 저희?
못배운놈들.
예.
네네. 지금 두 분의 호흡이 굉장히 세요.
아, 살살 불어야 된다.
예, 살살 다뤄줘야 돼요, 얘를. 이 리코더가, 예, 걔는 이제 감시.
이거 여기 새끼손가락은 그럼 아무것도 아니야?
다른 손가락을 감지해.
예, 아무것도 안 한다고.
<laughs>
도.
허전하다, 그지?
그러니까, 예.
<laughs>
걸고 있을까? 둘이 손?
<laughs>
좋은데?
<laughs> 이렇게 걸고서 할까?
<laughs> 도는 다 막습니다. 도 시작. 거기서 이제 새끼손가락 뗄게요. 하나씩 뗍니다. 오케이, 밑까지 잘 하셨어요.
예,
도레미를 배웠잖아요.
예.
예.
우리가 도레미로 할 수 있는 노래가 있어요. 비행기. 이레 도레미미미 해볼게요. 1, 2, 3, 4.
침 뱉는 줄 알았어요.
나 이거 근데 멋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,
<laughs> 좀 있어 보이지 않냐?
안 돼.
좀 있어 보이죠? 이번 거 같은 경우.
예, 예.
이렇게 하면은 침은 안 차겠네요. 바로바로 뱉어주니까.
<laughs>
예, 그게
<laughs>
아, 그래.
좋네.
이게 지금 부시는 게 후후후후 이렇게 불고 계신단 말이에요.
예, 예.
근데 사실 2, 2, 2, 2. 예, 맞아요.
힘을 아예 주면 안 되겠네요.
힘을 주면 안 돼요. 지금 손가락에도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.
키스 처음 하는 느낌이네.
아, 그래요?
키스 처음 하는 느낌으로.
키스 처음 할 때 그렇게 했어요?
아니.
키스 처음 할 때 고개 돌리는 법을 몰라갖고.
나는 깜짝 놀래가지고 이거 막았잖아.
사실 제가 오늘 타이타닉을 같이 해보려고.
아.
와, and I know 이거잖아 이거.
<laughs> 맞아, 맞아.
그래서 제가 두 분을 화음을 시켜놓고 제가 멜로디를 부르려고 했거든요.
아, 화음까지?
아, 일단 시도는 해봐야죠.
와, 어렵다.
그래서
어느 정도가 되는지. 그 느낌이네.
이걸 하려면은 저희가 파를 배워야 돼요. 파는 이게 아니라 이거예요. 바로크식은.
아.
느리게 해볼게요.
네.
3, 4 이렇게. 감 잡으셨죠?
아.
제 혀를 닦을게요. 침 계속 뱉는 게 귀찮네.
그래서 그거보다 그냥 이게 낫다니까요? 이게?
아, 전 제 거 도저히 못 삼키겠어요.
<laughs>
네.
그러니까
저의 느낌은 이거 침 바닥 팍 뱉어놓고 아, 이거 실수로 다시 그런 느낌이 들어서.
맞아. 그러니까 선생님은 어렸을 때 사마귀를 잡아보셨던 거야, 손으로.
<laughs> 네, 그런 느낌이에요.
우리는 못 잡아봤던 거고.
저는 어떻게 되죠? 저도 한번 보여주세요.
네. 박자는 똑같아요. 1, 2, 3, 4. 여기서 숨 한 번씩 쉴게요.
빨리 말씀해 주시죠. 지금 살짝 기절할 뻔했어요.
<laughs>
네.
<laughs> 기절하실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
이거 한번 다시 해볼까요?
Ladies and gentlemen, 문친 따까리.
3, 4.
뭐예요, 이거는?
아, 뭔지 알겠어.
되게 아름다워요.
어땠어요?
진짜
그래요?
아, 진짜로?
아름다워요.
근데 생각해보니까 선생님이 저희 두 명 불러놓고 반주로 쓰시고 본인이 주인공을 하시네요.
어땠? 좀 각을 재다 보니까
네.
그러니까.
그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아, 재밌네.
아, 그러면 우리가 학교 중에 땡땡땡을 누가 더 잘하는지를 결정을 내죠.
좋다, 좋다.
저부터 해볼게요.
Ladies and gentlemen, 리코더!
1, 2, 3, 4.
<laughs>
아, 이게 비트박스가 들어가면서 호흡이 바뀌네.
9.5점 드릴게요.
9.5점, 오케이.
네. 무슨 스타일?
저 그냥 뭐라 그래야 되나? 약간 힙합, 힙스럽게.
프리스타일? 완전 다른 거네? 오.
오!
오. 근데 이거는 반주가 다 하는데요?
<laughs> 그러니까 이거 제가 봐도 이건 제가 다 했기 때문에 네, 9.2점 드리겠습니다.
반주가 다예요. 네, 이 편곡이 힙합이네. 네.
아, 그것만 할거 애드립 한번?
아, 간만에 이겼다.
느낌 가는 대로.
네.
잼이라 그러죠?
예, 잼, 잼, 잼.
잼, 잼, 잼.
그게 가능해요?
난 가는 거지.
한번 해봐, 보여주세요. 이거 불가능한데? 음이 나가진 않네?
오. 와, 인정, 인정.
예술가다.
인정.
아, 음감이 있으시네요.
네. 그러니까 나쁘지 않았어요.
저작권협회에 등록돼 있는데 그래도.
아, 그 인스타 저기 뭐야, 저기 그 거기서 랩하고 뜨더라고.
오!
진짜 가짜 않던데, 형? <laughs> 이렇게 하던데?
<laughs>
<laughs>
못배운놈들.
아,
뱃사님은 뭐 프리스타일
나 근데 가능할까? 아, 왜 난 동요 같지? 이거 어려운 거네.
말했잖아, 스펙트럼이 넓다고.
나는 되는 줄 알았는데 나는 안 되네.
못배운놈들.
아니, 그럼 어땠어요? 저희 오늘 그 이런 열정이나 학구열 같은 거.
학구열이 생각보다 좋았고요. 프리스타일 너무 잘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놀랬습니다. 나도 이건 놀랬어요.
어렸을 때 이 불안 환경 자라다 보니까 <laughs>
먹을 거 먹고 다 자랐으면서 맨날 왜 이렇게 불우한 척을 해요.
BGM 깔아드릴게요.
개천에 빠져서 한번 겨울철이었어. 그 빙판에 진짜 빨려 들어가서 죽을 뻔한 거를 우리 동네 형이 한번 살려준 적이 있어.
그거 그냥 놀다가 형 장난치다고 놀다가 빠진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, 원래 위인을 하려면 이런 과정이 있어야 된다니까. 이제 리코더 소리가 좀 들어가는 앨범을 좀 기대해봐도 되나요, 저희가?
네, 시도해보려고요.
막 백업 MC 있잖아요, 래퍼들 같은 거.
네.
백업 리코더 하면 안 되나? 퍼포먼스로? 상습적으로 드시네요, 시간이 되면.
네, 아,
<laughs>
식사할
<laughs> 아,
시간이
시간인가 봐요.
배가
되시면 상습적으로
네.
고파가지고.
드시네, 이거를.
예.
네. 아, 오늘 진짜 잘 배워봤고요.
예.
너무 감사한 시간 고맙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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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못배운놈들.
그러니까 잘하는데 그냥 재수 없어요. 좀 왠지 모르게.
리코더로 얘기하겠습니다. 너무 좋아요.
그냥 우리 집 와서 그냥 한 불어주는 정도? 제 음악에는 아직 침범할 수가 없죠. 아직 거기까지는 용납이 안 됩니다.
양세찬이요. 걔가 주둥이가 튀어나와 있어요. 아주 잘 불 것 같습니다.